거짓 교리와 종교 행위로 속여서 사람들의 혼들을 사냥꾼들이 끌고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잔인합니까? 여러분, 이제 제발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사탄의 존재를 아십니까? 사탄은 처음부터 살인자이며 진리가 없으며 그는 거짓말장이요 또 거짓의 아비입니다. 여러분, 사탄은 수많은 삯꾼 목사들을 동원해서 거짓 교리를 만들고 종교 행위를 가리키고 사람들의 혼들을 사냥해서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이 사탄의 목적입니다. 사탄은 수없는 세월 동안 인간을 미혹했고 거짓 교리를 가르쳐왔고 사탄의 삯꾼 목사들을 동원해서 가려운 길을 긁어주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익숙해지게 사탄의 소리에 익숙하도록 만들어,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진리를 듣지 못하도록 귀를 어둡게 하였고 눈을 가려 놓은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의 복음이 아닌, 아닌 다른 복음을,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는다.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저주를 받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거짓 교리와 거짓 종교 행위로 사람들의 길을 긁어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를 수십 년 다니면서도 구원도 못 받고 거짓 교리와 종교 행위에 속아서 지옥으로 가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로마 캐토릭을 아십니까? 그 교황도 구원 못 받고 그 캐토릭 그런 곳에, 그런 곳이 교회라고 거기에 수도 없는 사람들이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신천지를 아십니까? 이만희 같은 그런 교주들에게 묶여서 지옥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교회라고 여호와의 증인들 같은 그런 거짓 교회들, 그리고 불교, 수많은 사람들, 그 가짜 불교 종교 행위를 하는 그런 곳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까? 무당들, 또한 점치는 곳들, 그런 곳들에 묶여있는 무수한 사람들, 그 외 싹군 목사들이 성경의 말씀을 왜곡시키고 변개시켜서 천하보다 귀한 혼들을 미혹시켜 사람들의 죽은 영을 살려지, 살려내지 못하고 거짓 교리와 종교 행위로 속여서 사람들의 혼들을 사냥꾼들이 끌고 지옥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잔인합니까? 여러분, 이제 제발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성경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인용하는 성경은 한글 킹 제임스 성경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 절 말씀입니다. 전체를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주님을 따라간다면서 내 아버지를 장사 지내게 하옵소서라고 하니 죽은 자들로 그들의 죽은 자를 장사 지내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몸을 창조하시죠. 혼을 창조하시죠. 영을 창조하시죠. 아담이 먹지 말라는 금단의 열매를 먹고 영이 죽습니다. 아담은 몸과 혼만 남습니다. 이브도 몸과 혼만 남습니다. 두 사람이 아이를 낳습니다. 아담과 이브가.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죠. 영이 있었을 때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죠. 영이 죽죠. 아담도 영이 죽고 이브도 영이 죽고 아담의 후손도 영이 죽어서 나옵니다. 몸과 혼만 아담의 후손이 태어나죠. 성경의 역사죠. 인류의 역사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이 영이 죽은 자를 죽은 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 영이 죽은 자는, 영이 죽은 자는 몸이 나이 먹어서 죽으면 혼은 불못으로 떨어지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영을 살리시려고, 살리는 방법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피 흘려 죽는 것이죠. 그 피로만이 아담 때 지은 죄를, 이 영이 죽은 죄를 용서받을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을 살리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였다면 축구공이 바람이 빠진 것과 똑같은 상황입니다. 축구공이라고 그렇게 칩시다. 축구공 표면은 가죽이죠. 축구공 가죽이라고 치고 축구공 가죽 안에는 튜브가 있죠. 가죽 모습하고 똑같은 튜브가 안에 있죠. 그리고 튜브 안에다가 공기, 바람을 불어넣죠. 그러면 축구공이 탱탱해지죠. 선수들이 공을 뻥 차면 수십 메다씩 날아갑니다. 그렇죠. 바람이 들어가서 탱탱하니까. 그런데 공이 바람이 빠져, 빠지면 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푹 주저앉죠. 선수들이 공을 뻥 차면 바람이 빠진 공이 신발에 푹 박히겠죠. 공이 날아가질 않죠. 공이라고 할 수 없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몸을 지으시고 혼을 지으시고 영을 짓, 짓습니다. 아담이 금단의 열매를 먹고 영이 죽죠. 몸과 혼과 영이 있었는데 영이 죽죠. 영은 하나님의 호흡이죠. 생명의 호흡. 바람이죠. 생명의 호흡. 생명의 호흡 바람이 빠지면 축구공에 바람이 빠진 거와 똑같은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다른 성경 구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참된 경배자들이 아버지께 영과 진리로 경배 드릴 때가 오나니 바로 지금이라. 이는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경배 드리는 그런 자들을 찾으심이라. 하나님은 한 영이시니 그분께 경배 드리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경배 드려야만 하리라고 하시니. 그렇습니다. 영과 진리로 경배를 드려야 된다, 그런 말씀이죠. 어떤 장소에서 경배를 드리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태도로 경배를 드리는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몸과 혼과 영이 있을 때 하나님의 형상이죠. 영이 죽었죠. 몸과 혼만 경배를 드린다면 영이 없는데, 몸과 혼만 경배를 드린다면 영적인 예배가 될 수 있겠느냐? 지금 요한복음 사 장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영이 살아나야 되지 않느냐? 영이 살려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이 영을 살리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 흘려 죽으시죠. 인간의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만이 인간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 믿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들어오시죠. 예수님을 영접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들어오셔서 죽었던 영을 살리시죠. 이렇게 될 때 거듭나죠. 이제 영이 살았으니까 영과 진리로 경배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은 영, 영을 살려서 경배를 드려야 된다. 영과 진리로. 그럴 때 영적인 접촉을 하나님과 갖게 되죠. 영조가 일어나는 거죠. 또 하나님께서도 영과 진리로 영이 살아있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계시고 죽었던 영이 살아있을 때 이 경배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이 절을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룩한 산 제물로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영이 살아있을 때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다. 산 제물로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담의 모습대로 영이 죽은 채로 거듭나지 않고 영이 없이 몸과 혼만 있는 상태로 경배를 드린다면 육신적인 경배는 드릴 수 있지만 영과 진리로 성령께서 들어오시고 영이 살아나야 영과 진리로 경배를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몸과 혼만 있는 상태에서 영이, 영이 죽어 있는 상태에서 영이 죽어 있는 상태에서 몸과 혼만 있는 상태에서 교회에 출석을 합니다. 십 년을 출석을 하고 이십 년, 삼십 년, 칠십 년을 출석해서 교회에서 앉아 있는다 한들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영적인 예배를 드리려면은 예수님께서 영을 살리시려고 십자가에서 <clears throat> 못 박히시고 피 흘려 죽으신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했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들어오시고 죽었던 영을 살렸을 때, 이렇게 거듭났을 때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죽었던 영을 다, 다시 살리려면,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죽은 영을 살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죽은 영을 살려야죠. 그렇다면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죄, 아담이 죄를 짐으로 인해서 영이 죽었죠. 그걸 인정을 하는 겁니다. 이 영이 죽은 거를. 아담이 죄를 짐으로 영이 죽었구나 인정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건을 믿는 겁니다. 십자가의 피만이 그 모든 죄를 용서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성령 하나님이 들어오시죠. 죽었던 영을 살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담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었던 그 형상을 다시 회복하게 된 거죠.
거듭나게 된 거죠. 성령으로 인을 친 거죠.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거죠. 영적인 예배를 드릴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죽은 영을 살렸죠. 이제 몸, 몸이 나이 먹어서 죽는다 하더라도 혼은 하늘나라에 가죠. 지옥을 가지 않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믿을 때 죽은 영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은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건, 십자가의 피만이 우리 인간의 죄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 죄들의, 죄들을 용서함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그의 보혈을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죄를 제거받을 수 있다. 제거할 수 있다. 깨끗하게 용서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 예수님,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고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유명한 구절이 있죠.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의 믿음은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얼마나 유명한 구절입니까? 예수님께서 죽은 영을 살리시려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피 흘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사실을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만이 내 죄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겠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라는, 기도하라는, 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믿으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었던 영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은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이 절을 보시면 죄, 허물과 죄들 가운데서 죽어있던 마귀의 자녀였는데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을 해 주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이 절은. 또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으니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죠. 이제 여러분은, 여러분은 몸과 혼과 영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죽었던 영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이 영이 회복이 안 되면 혼은 영영한 불못으로 떨어지죠. 예수님께서 이 영을 살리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 흘려 죽으시면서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이 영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제대로 예수님을 믿으셔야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똑똑똑똑 두드리십니다. 이 시간 어린아이와 같이 단순한 마음으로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 믿음으로 영접 기도를 하십시오. 제가 기도를 인도할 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저는 죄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저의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 흘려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사실을 진심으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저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십시오. 저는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저의 마음속으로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십시오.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이 시간 기도 드린 이 영적 기도보다 더 위대한 기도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죽었던 영을 살리고 몸은 죽어도 하늘나라의 이 혼은 영원한 불멸의 존재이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마치겠습니다.